감사합니다. 괜찮습니다. 촬영 해주셔야 되니까요. 방금 정했죠? 제가 먼저 무대 인사하기로.
네.
네, 이번에 백작에서 백작 역을 맡게 된 이승준입니다. 저는 원래 이 일을 대하는 태도가 내 눈앞에 놓인 걸 그냥 해내자, 이 마인드셋을 항상 준비를 하거든요. 왠진 모르겠지만 이번 백작 공연만큼은 그 마인드셋이 조금 무너졌어요. 잘 해내고 싶었고 잘 하고 싶었고 욕심을 좀 부렸습니다. 사실대로 말씀드리면 백작이 만나는 인물들이 굉장히 완숙한 멋진 인물들이더라고요. 누군가를 위해 희생하고 누군가를 위해 진심으로 위로해주고 또는 헌신하고 또는 자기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며 나는 누구다라고 선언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인물들을 제 몸을 통해 백작을 연기하며 무대에서 마주하게 되더라고요. 그러면서 저한테 되돌아온 물음은 넌 뭐야? 넌 어때? 이런 스스로에게 물음이 자꾸 생기더라고요. 숨이 턱 막히더라고요. 제 스스로에게 해보는 질문이고 그렇지만 쉽사리 뭐라고 답을 딱 내릴 순 없더라고요. 그냥 미숙한 존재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요. 이유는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사실 연습부터 공연 지금 이 시점까지 개인적인 저는 굉장히 허덕였고 꽤나 고통이었고 인고의 시간이 있었어요. 그래서 공연이 오늘 끝났지만 어딘가 개운하지 못한 마음속에 응어리짐이 남아있는데요. 제가 정말 진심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 응어리짐이 조금 더 커지지 않을 수 있었던 건 저희 공연은 감사하게도 커튼콜 종료 후에 공식적인 앵콜 시간이 있더라고요. 그러면서 백작의 노래를, 이 뮤지컬 백작에 나오는 넘버들을 같이 신나게 뛰어놀면서 혹은 여러분들이 다 같이 하나의 목소리로 가사 말들을 저희에게 들려주고 그 멜로디들이 들릴 때면 진짜 큰 위로를 많이 받았어요. 그것 때문에 조금이라도 제가 덜 허덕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작은 바람이 하나 있습니다. 모르겠어요, 어떻게 될진. 백작이라는 작품이 혹시 한 번 더 돌아오게 된다면 이 남아있는 응어리짐을 좀 풀고, 제 숙제겠죠? 조금 더 지금보다 조금이라도 더 나은 모습으로 다시 백작으로서 이 무대에서 여러분들을 마주하고 싶어요. 감사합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 네, 뮤지컬 백작에서 V역을 맡은 박경호라고 합니다. 맞아요. 저희 마음고생이 심했던 것 같은데 저도 마찬가지예요. 저도 이 백작이란 특히 이 데뷔를 하고 2인극이란 걸 처음 해보고 수많진 않지만 좀 많은 멀티캐와 또 이 바뀌어가는 과정, 그리고 이 긴 호흡을 이어가는 이런 극을 처음 해보는 게 참 부담이 되기도 했는데 그래도 열심히 하자, 잘해보자, 인정받자! 라고 생각을 하고 마음가짐을 하고 했습니다. 네, 백작 이런 뮤지컬을. 그래서 정말 저뿐만 아니라 다 힘들었을 거예요. 저희 배우들. 네, 저희 연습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. 하면서 또 정말 많이 힘들어했는데 그치만 정말 너무 재밌겠습니다. 그죠? 네, 정말 너무 백작이라는 극이 너무 재밌더라고요. 네, 참 하면서 개인적으로 저도 많이 는 것 같고, 네, 너무 감사한 극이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네, 항상 저희 음향 감독님, 유진 감독님, 그리고 무대 뒤에서 수고해주시는 저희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리고, 또 좋은 글을 써주신 저희 이준 작가님, 그리고 저희 항상 이 무대에 설 수 있게 기회를 주시는 대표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제가 이 백작이란 뮤지컬이 노래가 좀 많아요. 많아서 좀 많이 힘들어했었는데 그럴 때마다 저희 승현이 형님이 되게 많이 도와주셨거든요. 네, 도와주셨는데 너무 항상 감사하단 말을 하지만 지금 이 자리를 빌어서 또 너무 진심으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또 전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저희 또 같이 V를 했던 성필이, 그리고 동현 배우, 정말 같이 머리를 싸매진 않았지만 <laughs> 그래도 같이 이렇게 해서 너무 감사하고, 다른 백작들도 감사하지만 특히 <laughs> 승준 배우랑 굉장히 많이 했어요. 연습도 승준 배우랑 굉장히 많이 붙었어가지고 항상 승준 배우가 극 들어가기 전에 저한테 너만 믿는다, 믿을게 하고 들어가는데 전 너무 감사하죠. 너무 감사한 친구고 너무 고생했습니다. 또 3연이 온다면 같이 해야죠.
좋아요.
<laughs> 네, 좋습니다. 네, 그리고 세션분들 얘기 안 했네. 저희 뒤에 지금 <laughs> 가려져 있지만 지금 너무나 엄청난 연주를 해주신 세션분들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, 그리고 여러분들 제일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아직 카메라 내리지 말아주세요. 제가 정신이 팔려서 제 얘기만 했어요. 저는 낯가림이 굉장히 심한 사람이라 아마 끝나고도 말씀 못 드릴 것 같아요.
네.
너무 당연하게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대표님, 그리고 작가님, 작곡가님, 편곡가님, 그리고 항상 보이지 않는 곳에서 힘써주시는 우리 스태프분들, 그리고 또 여러분들을 로비에서 마주해주시는 우리 직원분들, 그리고 항상 저희가 노래 부를 수 있게 힘을 실어주시는 세션분들. 자, 아마 좀 이따 말씀 못 드릴 거예요. 여기서 말하는 게 진심이거든요. <laughs> 감사해요.
감사합니다.
정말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네, 됐습니다. 자, 이제 카메라, 아니다.
아니죠. 해야죠. 할 게 남았잖아요.
사진.
사진? 사진?
포토타임, 포토타임. 예?
안 돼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, 네네네네. 포토타임. 빠르게.
혹시 원하시는 의상이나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사령관 병사 셔츠. 셔츠? 아, 백작 셔츠. 자, 사령관 백작, 아니 뭔 소리야. 사령관 셔츠. 잠깐만. 사령관 테오도라 병사. 잠깐만. 사령관 빨리 빨리 입어. 너가 입어, 너가. 내가 입는 거예요?
네, 당신이 입어요. 저는 사실 많이들 보셨어요. 많이들 보셔가지고 둘 다요. 저희가 이제 병사요. 오케이. 제가 당하길 원하시는 거죠? 알겠습니다. 잠시만요.
네. 일로 와. 오. 가운데 하나 둘 셋. 왼쪽 하나 둘 셋. 오른쪽 하나 둘 셋. 2층 하나 둘 셋. 네, 다음 테오도라. 테오도라도 혹시 제가 있나요? 아, 네. 테오도라 옷 어디 있어요? 제단 안에 있군요. 저희보다 잘 아시네요. 나 입혀줘야 돼, 이거 몰라. 아, 조끼. 아, 조끼 먼저 벗고 찍자. 어때? 테오도라 하기 전에 조끼, 아, 그것만 해달래, 셔츠.
아, 네.
그래서 셔츠를 딱 입고 매무새 점검이 안 되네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가운데 하나 둘 셋. 왼쪽 하나 둘 셋. 오른쪽 하나 둘 셋. 2층 하나 둘 셋. 네, 테오도라.
감사합니다.
마지막, 마지막.
테오도라. 어떻게 태워둘까? 아, 테오도라, 테오도라.
네? 이렇게 입는 게 맞아요?
잠깐만. 저도 알아요. 사실 몰라요. 이 반대, 이거. 잠깐만.
오.
오! 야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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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<laughs> 전혀 괜찮습니다.
아, 이거 껴야 돼요.
껴야 돼요?
네.
한쪽만 껴요?
네, 두 쪽 다 끼세요.
네.
저기요.
꼈다요.
네.
왜 저는 입었는데 이걸 다 안 해주세요? 저는 안 할게요. 감사합니다.
왜 안 되냐?
죄송합니다. 오케이. 됐다. 아, 우리 이거는 좀 포즈를 하자. 어떻게? 소파! 이거요? 세게 때리지 마.
백작은 테오도라를 처음 만났습니다. 뭘 봐?
닮아.
가운데 하나 둘 셋. 왼쪽 하나 둘 셋. 오른쪽 하나 둘 셋. 2층 하나 둘 셋.
자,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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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메라를 정리해 보실까요, 여러분?